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자, 오늘 종격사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종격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들 이 격국을 보면은요, 무슨 정재격, 정관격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이 월지에서 투출한 것이 무엇인가 보고 그 격을 나눕니다. 한데 이 종격이라는 건요, 따를 종자잖아요. 내가 여기에 따라간다라는 거예요. 자, 미월에 태어난 이 계수거든요. 물기운인데 전부 물기운이 없어요. 전부 토기운입니다. 네. 이럴 때는 종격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이 고서에서부터 특히 적천수에서 종격이란 것을 더 특별히 이야기를 했어요. 자, 종격을 많이 안 보시는 분들이 선생님들이 많은데 저는 일단 종격이라는 걸 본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시작할 거예요. 종이라는 건 따라간다라는 거예요. 자, 내가 물기운으로 태어났는데 비예요, 계수는. 그런데 전부 토기운이란 말입니다. 자, 비가 내려요. 근데 전부 땅이에요. 그리고 비 기운이 약해요. 그러면 나는 여기 스며들었을 때 어떻게 됩니까? 금방 증발할 수도 있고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냥 토기운을 따라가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근데 고서에서 보면 그래, 종격은 그래요. 설명이 이것밖에 없어요. 뭐냐, 이 토라는 것을 따라갔다. 그러면 종살격이 돼요, 이것은. 자, 그리고 살이 이 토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토기운이 좋고 토운이 좋고 화운이 좋다. 나머지 목, 수, 금운은 안 좋다. 이거밖에 설명이 잘 없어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우리가 이 종격을 풀어가는 데 있어서는 어떻게 될지 아주 디테일하게 모든 거를 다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설명을 어느 정도 어? 한 시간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돼요. 지금은 여러분들에게 간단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예, 십 분 정도 해가지고요. 자, 종격이란 무엇인가? 내가 이때 살에, 어, 관에 따라간다. 이거는 지금 여자의 명이에요. 여성의 명인데 이 관이 이렇게 많아요. 일단 그럼 심리적으로 보면 어떨까요? 이 사람은 관이 많다라는 것은 굉장히 올바른 사람이고 내가 이걸로 성공을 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마음을 먹은 사람, 그리고 자기 컨트롤을 잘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리고 회사를 다니고 일반적으로 대중적으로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심리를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내가 이 물기운으로 태어났는데 내가 어디 스며들 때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 눈치가 빨라요. 눈치 빠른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토라는 그 기운이 많잖아요. 그러면 이 변곡점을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언제 어떻게 될지 그 눈치도 알고 눈치도 있고 아래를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항상 준비 기운이 많은 사람입니다. 준비할 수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리고 종관격이라는 것 자체가 일단 어떻게 되든 간에 관격이잖아요. 살격이고. 이건 뭐냐면 공무원이 된다라든지 아니면 내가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라든지 사회사업가라든지 혹은 아주 옛날에 태어난 분이거든요. 이분은 남편에게 의존해서 산다. 그리고 남편이 잘 되게끔 한다라는 그런 마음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자기 컨트롤도 강하고 그냥 올바른 그런 여성이기 때문에 그럼 당연히 옛날에 천팔백 년대에 태어났으면 당연히 남편이 잘 되게끔 보좌를 잘 해주는 사람이죠. 자, 제가 물상으로 한번 설명을 들어볼게요. 이런 토라는 이렇게 토로 탁 이루어진 차라든지 배라든지를 타고 가는 거예요. 한번 배로 비교해 볼까요? 이런 배로 가는 거예요. 나는 계수예요. 여긴 전부 토이고요. 나를 보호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얘한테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가는데 어떻습니까? 여기 운을 제가 적어놨어요. 여기는 전부 화운이죠. 아, 불이 막 이렇게 올라옵니다. 음. 그런데 이 불로부터 보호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이 토라는 것은요, 불의 기운을 받으면 더 단단해진다라는 거죠. 도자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초년에는 굉장히 보호를 받으면서 갔을 것이다. 그리고 이 계수한테는 이게 어떻게 됩니까? 어, 여기서 뭐 종격에서는 의미가 없을 수도 있으나 또 의미를 한번 부여해 보자고요. 뭐냐면 이 화라는 거는요, 나한테는 돈이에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왜 종격으로 갔을 때 이런 운이 좋냐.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뭐 굳이 애를 안 써도 된다라는 거예요. 편하게 이 토에 의존해서 가다 보면은 이 화라는 기운은 나를 돕는다. 결국 내가 이 토를 따라가는 나, 물기운을 화가 도와준다라는 거예요. 굳이 내가 지금 어려서부터 돈을 벌려고 애를 쓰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고요. 또 관살이 이렇게 많잖아요. 이건 뭐냐면은 또 조상의 기운도 그렇고 부모님의 기운도 아주 올바른 사람이니까 아주 명문가의 집안에서 태어났을 수도 있는 그런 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종격이 의외로 그렇게 부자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지금 종격분들은 잘 보세요. 자, 근데 이제 어디로 가냐. 이 배가, 자, 보시게 되면 이 배가요, 배가 갑니다. 이제 계수를 담은 이 토의 배가 가는데 이 목기운을 만나는 거예요. 나무의 기운을 만난다. 나무가 그것도 커요. 인묘진 운에다가 이렇게 나무가 아주 큽니다. 네. 자, 그림을 잘 못 그리니까 아주 풀밭이에요. 이렇게 지나가면 어떻습니까? 이 계수의 본질, 자기는 이 물방울, 이슬인 거잖아요. 여기에다가 뭔가 내가 좀 도움을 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식신상관이 되겠죠. 네, 식신상관이 되니까 뭔가 벌리고 싶은 거다라는 것도 있어요. 자아를 더 찾아가는 거죠. 뭔가 벌리고 싶고 내가 일을 하고 싶고 어느 정도 애를 키워놨으니까 또 애도 많이 낳았으니까 또 <laughs> 내가 뭔가 키우고 싶은 거예요. 뭔가 벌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좀 아쉽잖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 이 목운이 있는데 여기는 또 화운이 지나왔어요. 재물운이 지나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하려고는 많이는 하나 이 토에 아주 단단한 이 배의 기운에 목이 깎여 나가는 기운도 있습니다. 자, 묘운이 오면은 묘미 합을 하니까 어때요? 이 더 풀이 더 늘어나죠. 그러면서 자꾸 자기 이슬을 주고 싶은데 이슬이 어때요? 자기 하나밖에 없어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이 없어요. 차라리 이 축토라도 있었으면은 뭔가 이 물기운이 있을 텐데 미토는 전부 열의 기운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미토에는 또 을목이라는 이 식신 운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보통 이 을목, 그리고 여기 또 정화도 있어요. 재도 있고 숨어 있어요. 지장간을 보셔야 돼요. 재도 있고 또 식신도 있으니 식신생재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서 보셔야 돼요. 옛날에 종격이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산농공상, 그리고 여성들의 직업이 없을 때, 여성들은 그냥 집에서 살림만 하는 게 옛날이었어. 조선시대. 그 이전도 그렇고요. 많은 활동을 안 했단 말이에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이런 사주들이 뭔가 좀 뭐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재능도 많아요. 눈치도 빠르고요. 뭐 하나 배우게 되면 내가 무조건 뭔가 다, 어? 내 걸로 다 흡수를 해가지고 이렇게 식신 기운을 쓸 수 있는 사람인 거예요. 하지만 이 토 기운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밀치고 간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이 배의 기운이 상당히 강해서 밀치고 가는 거예요. 네. 어, 지금 이게 잘 안 지워지네요. 네. <laughs> 자, 밀치고 가는 그런 기운이 있다라는 거 나타나죠. 네.
이 밀치고 가는 기운이 있는데 또 여기서 자, 해자축 수운을 만난다라고 하면은 이제 나의 기운이 드디어 왔어요. 이 배가 가는 데 있어서 이 수운이 온다는 건 비가 내리고 내 계수한테 토가, 그럼 토가 좀 흐물흐물해지겠죠. 특히 이 더운 미토의 기운에 있어서 더욱더 그럴 거예요. 그러면 이때는 내 자아를 좀 찾아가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충미충도 오고요. 그래서 옛날 이 고서에는 토를 도와주는 기운은 좋고 또 어, 뭐 그 토기운 자체가 좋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저는 그렇게까지는 안 보고요. 너무 단순해요. 그러면 물기운이 오면 내 자아를 좀 찾아가고요. 거기서 나를 좀 도와주는 세력이 있어요. 이 바다를 다시 건너가는 거예요. 이 해자축운을요. 그렇게 되면 이 토가 조금 흐물해진다. 자, 옛날 사주에서는 이 토, 관운이잖아요. 이 관운을 가장 크게 봤었잖아요. 그러니까 남편의 어떤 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겠다. 남편과 또 안 좋은 사이가 될 수 있겠다라고도 하는 거죠. 그래서 종격을 이런 식으로 풀이를 했었다라는 건데 현대사회에는 그렇지 않아요. 내 자신이 강해지니까 어때요? 꼭 결혼만 해서 잘 되는 거 아니잖아요. 어려서 내 관운을 잘 써서 내가 공무원이 되거나 사회사업가가 되면 이렇게 식신상관을 써서 남들을 도와주고 또 이렇게 내 물기운이 오면 또 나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과 갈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운이라는 거죠. 그래서 종격을 무조건 화토운이 이렇게 종살격, 음, 그러니까 토로 종하는 그런 운에서 화와 토만 좋다라고 이야기하면 너무 할 얘기가 없고 너무 단순해요. 그거는 일차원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풀어나가야 된다. 수기운이 오고 목기운이 오면 식신상관도 쓰고 음, 비겁도 쓰는데 그게 단지 쉽지 않을 뿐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관격, 종살격은요. 종관격, 종, 종살격은 내가 어느 정도 이런 심리를 가졌고 어려서 환경의 영향, 가정의 영향만 잘 받으면 큰 재복으로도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사주이다. 그래서 종격 사주는 굉장히 귀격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다음에는 뭐 토로만 이루어진 사주, 음, 뭐 종재격 이런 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히 설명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들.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강의로 만나요, 여러분들. 네, 항상 행복하셔야 합니다.